안녕하세요. 경상도 김천으로 시골 집을 보러 왔어요. 이 동네가 보니까 그런 대로 풍경이 괜찮아요. 보니까 집들이 뜨문뜨문 있고 그냥 뭐 벼들이 많이 자랐네. 좀만 있으면 이제 막 어른 허리까지 올라오겠는데요. 아, 이쪽도 다 논이고, 이 논이 이렇게 평수가 여기 다 합쳐가지고 한 많이 나오면은 거의 한 6,000평도 나오겠다. 쌀만 해도 몇 가마야? 6,000평이면은 260평, 120개만 나오려나? 1,000평에 한 80kg짜리 한 많이 나오면 20개 정도 나오거든요. 마치 농사 좀 접은 것 같이 얘기하잖아. 농사 한 번도 안 접은 놈이. <laughs> 예, 어쨌든 뭐 들은 게 좀 있으니까 그냥 한번 표현을 해봤어요. 어쨌든 저 시골집 좀 보세요. 저 시골집이 뭐 풍경이 좀 그럴듯하죠. 이 전원주택. 야, 앞에 그냥 밤 되면 이제 이 깨구락지들의 이제 합창이 시작되는 거죠. 무료 콘서트. 여름에만 들을 수 있는 무료 콘서트. 예, 근데 이런 데가 보면은 풍경이 괜찮아서 그런지 몰라도 30평짜리 거의 뭐 7천만 원씩 한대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